코로나 안 걸렸으면 진짜 훨씬 경기력 좋았을 텐데.
아, 윤종이는 또 이 신발 신네.
성사됐을 때 좀 어떠셨어요?
우승하면 신발 선물해줘야겠다.
디임이가 신발 좀 사드려. 디임아.
알겠어, 알겠어.
와, 근데 푸푸전 승률 좀, 아, 근데 테란전에서 좀 영호랑 나한테 많이 졌구나, 윤종이가. 아, 정윤종 하나 둘 셋 하면 내가 정윤종 하면 니들이 화이팅.
아니야, 형 LCK 느낌으로 가자.
어떻게 어떻게?
내가 할게.
어.
하나, 둘, 셋.
정윤종 화이팅! 어, 가자 가자 가자.
이거 옛날에 프로리그 때부터 그렇게 했는데.
프로리그가 원조야. 어.
센고구다, 센고구.
두개 나왔다.
와, 이거는 염보성 센터 BBS급이야. 이거 예상 못해 진짜로. 구투다 구투. 누가 이겨?
구투인데 졌는데?
아니야. 구구가 이겨. 구구가 이겨.
누구 말이 맞는 거야, 이씨.
내 말이 맞아.
가운데 모양도 꼭 그 모양이야. 이길 것 같아.
조심해야 돼 지금.
지금만 지금만.
아니야, 형 뭐해?
뒤에 뒤에 zealot 온다. 뒤에.
어, 안 까비? 이겼다며. 이겼다며. 염보성. 아, 씨발 이겼다며.
막을만하네. 진짜 큰일 났다 얘들아. 더 응원해야겠다. 윤종이 컨디션 안 좋아 보여.
하나, 둘, 셋. 아, 그럼요. 이거 타이밍이 제일 중요한 건데 이거.
기도해, 야 기도해. 세로로 가기 기도해 진짜로. 역시 제가 말했잖아요 여러분들.
여기서 지능 서치한다. 지능 서치.
이게 다 해위 누구야?
해위. 네.
누구야? 누구 왔어?
아니, 오버로드 만나서 hi라 한 거예요.
야 973 되나? 이 맵 973 할 확률도 있어?
네, 973은 웬만한 맵 다 되긴 해요.
되죠.
리볼버 빼고.
근데 토스 테크가 좀 느리지 않나요? 이러면?
빠른데요?
토스 테크 빠른데요?
빠르다고요? 아, dragoon 짓는 거 아직 안 나왔는데.
아 lair다 lair다 lair. 덴이다 씨발. 아, 제발. den이다 den이다. 아 히드라 올인이다 이거. 내가.
아 이거.
아, 저거 너무 사는데 973.
너무 짜증나는
들어가 들어가.
문 열자 문 열자.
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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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윤종이 형 제발 봐야 돼 봐야 돼 봐야 돼!
봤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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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Lair 뭐야?
Lair. 아, 왜 그래? 종가 왜 그래 왜 그래?
드론 부수러?
야, 스텝 좋아, 스텝 좋아.
스펙.
스텝 좋아.
아니 진짜 뮤탈에만 templar만 안 잘리면 진짜 열 몇 방 때릴 수 있거든?
오, 나이스. 던진다 던진다.
야 됐다.
나이스 나이스.
야 한 마리도 못 잡았어.
아, 잠깐만 이거 양방.
야 근데 왜 저거가 와? 야 라박이야! 막았지 이겼지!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아니, 이겼어.
진짜 제발 전기를 지지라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너무 좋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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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긴 것 같아.
개지렸다. 와 윤종이 주먹 쥐었어. 전세 역전했어.
아니 맵을 이렇게 못 찍네.
맞다 이거야. 일단은 그냥 뭐 저 뭐야? 야 일단 probe 두 마리야 뭐야?
뭐야? 캐논 러쉬다 캐논 러쉬. 헐, 헐, 미친 소름 끼쳐 미친.
뭐야 뭐야? 와 드론 나오는 거.
와 뭐야 이거?
뭔데 이게 뭔데?
아, 이거 종현제 맞잖아.
그리고?
아 좆됐다. 돌아왔다.
한다고?
뭐야?
안 보여.
아, 못 봤어, 못 봤어.
아니 못 본 척 하는 거야. 좆됐어.
아, 이런 불리하지.
이게 원래 hatchery 바로 지으면 안 보이거든. 그걸 이용한 건데 아랫 무빙을 줬어.
라데시 언니 되게 날카롭게 웃는데?
그니까.
아, 변현제 유튜버거든 나. 아니 요즘 최근에 민철이 형님이 변현제님이랑 게임을 많이 해서.
그만해 개새끼야. 몇 천재야 이 씨발.
이거 무조건
해야 돼, 야. 조국장 정신 차려. 미친놈아 뭐해?
아 욕하지 마. 이 정도면 괜찮아. 나쁘지 않았어.
그래서 맞아.
또 스톰을 한 번만 잘 막으면
먹어야 돼. 핫템 위치가 개 좋아. 핫템 위치. 아 잠깐만 안 좋아. 이러면 안 좋아. 나이스! 나이스! 와 지린다 이 형 잡기술 뭐야? 아 이거 몽골인이 봐도 못 봐 저거.
저런 불편하다.
안돼 안돼 커세요 안돼. 아 하.
아.
와, 그 게이트까지. 와. 체제 후왕 정윤종 이번 경기 완벽한 경기를 선보이며 승리 따내고 2대1을 만듭니다.
하나, 둘, 셋.
아 근데 이거 빡셀 것 같은데 링? 영환아?
안할 것 같은데?
아 진짜 컨싸움이야 이거 진짜 컨싸움. 야 그 대신 야 막으면 이겨, 막으면 이겨.
들어왔어.
어? 아!
아 왼쪽이 들어가죠.
아 뭐야?
아니 구멍.
어? 잠깐만. 강심장?
좋은 거 아니야? 좋은 거 아니야?
아니야 김민철 멘탈 나. 아. 근데 김민철 뭐해? 와 이겼어! 김민철 존나 야 이겼다 이겼어 이겼어.
와 질러컨 뭐야? 아니 얘네 스파르타인들이야? 아니 얘네 스파르타야 뭐야?
근데 말도 안 돼 뻥치지 마. 이건 어떻게 다 잡아?
아 이겼잖아. 야 이겼어. 야 배터리 치고 가면 돼.
아 잠깐만. 아 위험해. 게이트 깨져.
빡세.
김치국 마시지 마. 김치국 마시지 마.
아야 probe 나왔다. 근데 probe.
와 저기 또 디펜스 씨발.
아니 개잘 쏴. 우와! 정윤종 컨트롤 미친놈이다. 우와! 정윤종 컨트롤 미친놈이다. 우와! 와! 아니 진짜 개지린다. 와 정윤종 씨발. 아니 뭐야 이 사람?
김민철 뭐야?
잠깐만 아직.
뭐야?
커세어도 눌려 우리 이거. 아 근데 나가지 말지?
왜 나가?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는 건 에바야.
아 형 나가면 안 돼.
아, 이제 안 나가지.
two cannon이라 낚아먹.
이게 아 two cannon이라서 와 이겼어.
아 낚아먹기야. 와!
GG야 GG. 와! 와 대박이야. 말도 안 돼.
와! 정윤종!
야 대박이다 진짜.
와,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다.
야 이거 정윤종 김태균.
내 컨트롤 지렸어. 끄떡끄떡.
와, 정윤종 지린다.
대박이다 진짜.
근데 일단 경기하기 전엔 컨디션이 안 좋았는데 네, 올라가니까 좋아졌어요. 한방 전투에서 무조건 이기겠다고 생각을 해서 네, 무난히 이겼던 것 같아요. 그 게임은 그렇게 할 줄 알고 있어가지고.
무난히?
선택을 하셨어요. 이런 강심장은 어디서 나오는 건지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연습 도와준 이제 영환이 형이랑 짱이 형, 예훈이 형, 재혁이 형한테
영환이?
김민철 데뷔하러 나한테 온 거야? 김민철이랑 나랑 스타일이 비슷하긴 해.
아, 언급해달라고요? 이기면? 아, 언급빵? 아, 오케이, 알겠어. 이거 내가 지면 언급해줄게요, 여러분들.
네, 연습 도와준 이제 영환이 형이랑 일장이 형, 예훈이 형, 재혁이 형 그리고 성대한테 모두 다 고맙다고 하고 싶네요.
뭐하냐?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4강 진출 축하드리고요.
야, 역시.
4강 때 멋진 모습 축하드립니다.
기억이나 하겠어, 그냥. 역시.
아, 얘 뭐하냐?
자, 이렇게 이번 시즌 마지막 4강 진출자.
그냥 저그 유저 중에 있다고 생각도 못할걸.
아니,
플레이어로 생각 안 해, 플레이어로는.
아, 이건
아니, 언급빵이었잖아. 만개빵 아니었어?
전장에서의.